예, 안녕하세요. 음, 광호야님 해명 영상 전부 시청했습니다. 저희가 시간도 늦고 몇 분은 스케줄 관계로 저번처럼 모두 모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광호야 씨가 사실 적시 고소를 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써달라는 조건을 받지 않으셨더라고요. 영상에서는 사실 적시는 빼놓고 마치 고소 전체를 취하하라는 듯이 말씀하신 거 잘 봤습니다. 광호야 씨, 지금 저희 말이 모두 허위 사실이라면 이 조건을 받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본인이 주장하는 내용들이 허위 사실임을 인정하는 꼴인 거 아시죠? 광호야 씨, 아니 김강호 씨, 그렇게 사실 적시도 처벌받는다면서 겁주고 이렇게 또 교묘하게 빠져나가면 야, 얘네 쫄보들이 아무것도 못해. 어차피 아무것도 못 밝혀. 거짓말 해도 대중들은 몰라. 우리한테 말했던 거 그런 식으로 또 이렇게 생각했겠죠. 광호님이 말한 저희들의 제안을 받지 않으셨지만 너무 억울하고 솔직하게 말하면 원통하고 그 말에 속고 있는 그 팬들, 광호야 씨 주머니 불려주고 진짜 중요한 중대한 범법을 저질렀음에도 깔끔하게 인정하는 척, 정의의 사도인 척 우리 악당으로 몰아가고 저희 같은 피해자들 더 안 나오는 그런 마음에 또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저희 진짜 용기 내서 아이, 그냥 모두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광호야님이 여러 가지 인정하시는 모습 시청했습니다. 이, 삼 일 뒤에 숨기고 수업하던 건 사실이 아니다. 일주일 쉬고 나오라고 했다. 뭐 마음 넉넉히 썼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이거 거짓말이에요. 당시 김강호 대표님이나 관리자, 그 점장님 직접 지시를 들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지만 다행히 카톡으로 남겨진 자료가 있더라고요. 이때는 점장님께서 직접 전달해 주셨고 내용을 보시면 대표님이 어제 얘기해 주셔서 집에만 있는, 있는 중입니다. 빠르면 이번 주 목토 중에 시작 가능할 거고 라는 부분을 보시면 당시 화요일이었고 이는 며칠 뒤에 나오라는 말이랑 똑같습니다. 두 번째로 광호야 씨 해명 영상에서 여성분은 저희들과 전혀 모르는 사이고 자료도 넘긴 적 없으며 제보자들 처벌을 위해 대화 녹취를 공개하기를 허락한다라고 했습니다. 저희가 거짓말을 한 걸까요? 이거 절대로 사실 아닙니다. 절대. 해당 여성분께서 무슨 이유에선지 <laughs> 모르겠지만 돌연 저런 허위 증언을 하셨습니다. 저희들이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 상대 측에서 계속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김강호 씨가 첫 번째 해명 영상에서 업로드를 했던 당일에도 저희 중에 몇 명은 저 여성분이랑 같은 자리에 있었어요. 광호야 씨께서 저런 이런 뭐 이런 이런 연락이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오히려 저한테 저희한테 물어봤다니까요. 그래서 저희가 쇼라고 얘기했던 거고요. 해당 증거 자료는 다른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후 주소를 땅튜브님한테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그 광호야 씨가 했던 해명 중에 사실이 아닌 게 있었는데 그 뭐 사실 적시 고소가 좀 두려워서 말하지 못했던 어 뭐 그런 이야기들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그 전적으로 사실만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저희들은 저희들은 사실만 이야기할 것을 선서합니다.
저희는 사실만 선서합니다.
네, 어, 저부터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저랑 굉장히 친한 선생님 한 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저한테 직접 말씀도 해주셨고 그다음에 저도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그 선생님이 토요일에 그 김강호 씨랑 같이 이런 이 논문들을 같이 해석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공유하는 그런 스터디를 가졌어요. 근데 이제 그 와중에 해당 선생님께서 번역을 다 하셨는데 그거를 이제 김강호 씨한테 넘겼대요. 근데 김강호 씨는 김강호 씨가 해야 하는 그 자료들을 그 해당 선생님에게 넘기지 않았다고 그렇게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또 그 선생님은 그 이전에도 또 논문을 해석해서 김강호 씨에게 그냥 줬던 적이 있어요. 그런 걸 봐서는 지금 자기가 한 노력도 아닌 다른 선생님이 해주신 노력을 자기 것인 것 마냥 뭐 자기 팀포브 활동에도 사용하고 유튜브에서도 뭐 당연히 말했겠죠. 그런 것들을 보면 이게 참 앞가리가 다른 것도 너무 강하고 자기의 지식인 것 마냥 말하는 것도 너무 강해서 이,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 광호야 씨 영상 중에 뭐 너네 내가 키워줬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말씀하시면서 뭐 번역본도 저희가 지원해주고 막 그런 식으로 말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생각해보면 자기가 우리한테 뭐 도움을 준 것이 아니라 그 선생님께서 그 광호야 씨에게 도움을 준 거잖아요. 생각해보면. 그런 말 자체가 진짜 거짓말이라는 게 너무 당연하게 느껴지고, 그 다음에 그 인스타, 김강호 씨 인스타 스토리에다가는 해당 그 선생님이 번역해주신 자료를 자기가 한 것처럼 뭐 이제 완성 끝, 해석해놓은 마지막 페이지에다가 끝이라고 적어놓고 인스타 스토리를 올렸더라고요. 그걸 저도 봤어요.
어, 예, 맞아요. 그게 저도 주말에 수업을 나오면서, 토요일에 수업을 이제 나오면서 본 것들이 있었는데, 어, 그게 한 권의 책 같은 거예요. 원서 같은 거? 영어로 다 되어 있었는데, 뭐 그게 일 장, 이 장, 이 장, 뭐 이런 식으로 책들이 나눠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번역하는 사람들이 한 명당 혹은 두 명당 일 장 혹은 이 장 이렇게 나눠서 번역을 했어요. 그리고 그 당시 제가 듣기도 했고 그 선생님들이 저희한테 되게 어떻게 보면 들떠서 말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한 장의 파트를 번역을 하면은 김강호 대표님께서 한 권의 책을 주기로 했다라고 말을 하면서 그 사람들은 뭐 공부라는 자기들도 어떻게 보면은 꿈 혹은 지식을 얻는다라는 설렘 때문에 주말을 혹은 번역하는 게 주말만 남아서 번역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 선생님들이 하는 걸 보면은 수업 중간 혹은 수업 쉬는 중간중간마다 계속 번역을 돌려가면서 일주일 동안 번역한 거를 토요일에 나와갖고 말씀을 하는, 이제 발표하는 식이었거든요.
근데 그 선생님들 중에 한 명도 그 원서 번역된 거 책을 받아본 사람이 없대요. 그리고 저희가 나중에는 무슨 얘기들까지 나왔냐면 직원들 사이에서 이게 일 기라고 하고 이 기, 삼 기가 생길 거다. 하고 싶은 사람들은 언제든 참가해라고 했는데 누구도 하지 말자라는 식으로 얘기가 나왔어요. 왜냐면 저희가 그때 저희끼리 우스갯소리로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무급으로 노동만 한, 해서 사업주한테 이득만 가져다 주는 거 아니냐? 이거 우리 갖지도 못하는 건데 한 장의 표로 어떤 큰 정보를 가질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다 의구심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사람들끼리. 근데 얼마 있다가 유튜브 영상이나 혹은 뭐 그 하시고 있는 온라인 코칭 팀포브 영상들을 보면은 그 논문 기반으로 해서 올라왔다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기반이었더라고요. 저는 그 논, 그 항상 자랑하시는 논문 기반, 근거 있는 것들, 그게 저는 그 정보와 논문이 거짓은 아니겠지만 다 부정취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어, 그리고 이 자리에도 그 선생님 혹은 그 선생님들이 계세요. 근데 저희가 누군지 알아볼 수 있고 그 김광호 씨가 협-, 말씀하신 것처럼 특정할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대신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난번 광호 씨가 저격한 어, 해명 영상에서 그 선생님과의 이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고, 그 선생님이 오기 전부터 저는 이 내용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데, 어, 제가 이분을 너무 잘 알아요. 친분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굉장히 어느 정도 오래 본 선생님인데, 그 저격당한 그분이 너무 억울해 하시면서 저한테 이렇게 말 좀 해달라고 적어주셨어요. 제가 그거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우선은 오십만 원 기본급에 대해서는, 어, 사전에 함께 일하는 조건 속에 포함된 게 오십만 원 기본급이었고요. 애초에 온라인 코칭을 함께 하기 위한 조건 속에 포함된 거였고, 오십만 원 지원급을 이, 삼 개월 정도 지급하다가 온라인 코칭 이런 시스템이 구축되고 안정화된 상태에서는 그때부터는, 어, 오십만 원 기본급에 대해서 기본 업무를 내가 너에게 의무로 이런 지정할 권한이 있고 너도 그거를 따를 권한이 있다. 오십만 원을 받을 거면은 그런 기본 업무를 할 거냐라고 얘기를 했고, 어, 애초에 처음과는 이 말이 다르기 때문에 조건이 바뀐 거기 때문에, 어, 기분이 상한 상태에서 우선은 안 한다고 얘기를 해서 그 기본급 오십만 원이 삭제된 겁니다. 어, 그리고 나서 온라인 코칭을 함께 시작할 때 조건조차도 처음에 이제 진행하고 있는 이런 온라인 코칭 회원들, 기존, 기존에 진행하고 있었던 온라인 코칭 회원들을 안 하는 조건으로 함께 진행을 했다고 하는데, 온라인 코칭을 함께 진행하고 있는 사람들이 지인, 이런 유대감이 형성이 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중단을 하고 팀포브로 시작을 하는 거는 애초에 들어가지 않았을 거고, 또 어, 기존 온라인 코칭 회원들을 추가적으로 받지 않고 운영을 하며 팀포브로 활동을 하다가 중간에, 어, 원래 조건은, 어, 너가 원래 기존에 하고 있던 온라인 코칭 인원들은 어, 계속 계속 진행은 하지만 더 이상 추가적인 인원은 받지 말거라 라고 지시를 했는데, 어, 올-, 팀포브 활동이 이제 지속되고 나서 기존 인원들을 너가 계속 코칭하는 거에 있어서는 팀포브 활동하고 이런 겹치다 보니까 맞지가 않다. 그 회원들을 팀포브로 돌리거나 아니면 정리를 해라 라고 지시를 했는데, 지인들이기 때문에 애초에 팀포브가 책정된 금액과는 또 다른 부분도 있고 이런 유대감에 있어서 문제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김강호가 영상에서 저격하면서 얘기했었던 이런 오십만 원에 대한 지원과 온라인 코칭에 대한, 어, 함께하는 조건이, 어, 말이 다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런 말들이 많이 바뀌고 법인으로 바뀌면서 온라인 코칭 비용 자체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많이 줄었고 결국에는 그것도 법인으로 바뀌면서 내가 수익이 줄었으니 내가 너한테 이렇게 주면은 적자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렇게 조정하자라고 제안을 해서 이제 월 그러면은 이전에 얘기했었던 월급도 줄었고 그 다음에 온라인 코칭 기존에 했었던 인원들도 못하게 하거나 압박을 주고 그 다음에 애초에 말했었던 오십만 원에 대한 지원금도 삭제가 됐고 처음과는 전혀 다른 조건 속에서 어떻게 과연 일을 할 수 있을까? 당연히 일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으니 이 사람이 결국에는 배려해서 라스베가스 대회 끝나고 나서 그만둔다고 얘기를 하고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왕복인데도 그렇게 수-, 이동을 하면서 수업을 하고 아직까지 정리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논문 관련된 얘기들 항상 뭐 똑똑하고 건강하게 운동하자 이거 못하셨죠? 진짜 가깝게 지내시고 친하신 선생님께서 심지어 당사자가 저한테 말씀해 주셨어요. 나중에 다른 코치님, 다른 선생님이랑 유튜브를 시작할 때 쓸 정보들이기 때문에 제발 말씀하시지 말고 김강호 형님만, 형님 운동하실 때 이거 이렇게 이거 좋은 거니까 쓰세요 라고 말씀 저희가 드렸던 티유티, 알아이알 결국엔 일주일도 안 가서 올리셨더라고요. 이게 과연 그 당사자를 무시하지 않고 본인의 이익을 위한 진짜 그런 식으로 성장을 한 채널인데 여기서 무슨 선한, 선한 영향력, 그게 말이 맞을까요? 저는 김강호 씨한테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거 쓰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는데 왜 쓰셨어요? 본인 앞길을 위해서 그렇게 맨날 말하던 내 동생들, 너 내 동생이잖아. 얘네들 지식들, 아이디어 갖다 쓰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매주 뭐 자랑하듯이 월요일에 우리는 스터디를 하면서 뭐 더 나은, 더 향상된 지식을 탐구하면서 공부를 하고 이거 회원들한테 아, 알려준다? 김강호 씨, 백트님, 대표님한테 한 번이라도 의문을 갖거나 어떠한 반문을 하면 어떻게 하셨어요? 인스타에 글 올리셨잖아요. 피곤하는데 무슨 뭐 그런 식으로 말한다, 혹은 눈치 주고 바로 무슨 뭐 그냥 뒤돌아가고 가버리시고, 그게 도대체 어떠한 스터디인가요? 제가 알고 있는 스터디는 그게 스터디가 아니거든요. 그게 스터디가 맞나요? 저는 정말 물어보고 싶어요. 그게 본인이 자랑하는 무슨 어려운 영어 쓰시면서 못 알아듣는 애들 손들어갖고 말하라, 그거 조리돌림 아닌가요? 솔직하게 말씀드렸고, 뭐 interversion rotation, anteversion rotation 이거 뭐 자랑하시는 거예요? 그런 거 정말 유치하고, 저희들 사이에서는 그게 스터디에 참가하는 거 혹은 김광호 씨 당신이랑 대화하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웠어요. 동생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맨날 김광호 씨 말하던 부하 직원들 정보 빼먹고 그렇게 하시는 채널로 지금 컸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 말씀하시는 영향력, 그 선한 영향력과 내추럴 보디빌딩을 본인께서 과연 그렇게 하셨는지 저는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예. 어제 저희가 이렇게 제보를 하고 녹화를 하고 미처 다 말을 못 드린 것들이 있어갖고 다시 한번 어, 그 당시에 있었던 사건을 알고 있는 사람들끼리 같이 모여갖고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 A양 디스크, 뭐 땡양, 뭐 그 여성 직원분 실어증 이거 말씀하셨는데 왜 그게 저희의 사건과 같이 들어가는지 솔직히 저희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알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 디스크 터졌다라는 뭐 회원님 원래 디스크 환자셨거든요. 어, 헬스장 같은 헬스 업계에서 일을 해보신 분이거나 조금이라도 관련이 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흔히 말하는 일반 헬스장, 매출을 하고 영업을 하는 헬스장들은 그 트레이너가 불특정 다수의 회원님들한테 쉽게 말해서 피티 세일즈를 해서 피티를 끌어들이는데 피티샵은 그게 아니에요. 피티를 받고자 해서 회원님들이 직접 방문을 하시고 내가 갖고 있던 병력이나 혹은 문제점들을 말씀을 해주시고 그에 맞게 피, 그 트레이너한테 배정을 해요, 회원님들을. 이 회원님은 원래 디스크를 갖고 있으셨던 분이셨고 김광호 씨가 그 여성 회-, 선생님한테 직접 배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옆에서 들었는데 디스크 그거 쉽게 안 터진다고, 괜찮아 겁먹지 말고 진행해, 운동하던 대로 원래 시켜, 이렇게 말씀하신 거 제가 알고 있는데 왜 이제 와서 그 여성 선생님의 잘못으로만 몰아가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고 이것 또한 저는 업주로서의 책임 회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김광호 씨 대표님, 지금 여기에 그 여성분 우리 모인 사람들 중에 없다라는 거 알고 있으면서 괜히 프레임을 또 바꾸기 위해서 흔히 말하는 김광호 씨가 그렇게 자주 말하던 대중들 시선 돌리기 위해서 우리 모두들 다 무능력한 트레이너, 부도덕한 트레이너로 만들려는 거 알고 있어요. 근데 김광호 씨 본인도 이거 프로그램 뭐 이런, 이런 훈련 해온 지 육 개월도 안 됐잖아요. 그렇게 해오지 않았던 사람이 마치 이거 몇 년 동안
내가 진짜 갈고 닦아서 이거 확실하게 만들어서 효과를 본 것 마냥 말하면서 뭐 회원님들한테 유튜브 뭐 통해갖고 뭐 프로그램 공개하자, 이렇게 운동을 해야 된다, 내추럴은 이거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게 대중을 농락한 거 아닌가요? 그 공개하는 프로그램 그 정보들 또한 떳떳하지 못하잖아요. 이거 솔직히 아시고 있잖아요. 그리고 사업자나 세무사 혹은 세무 관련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김강호 씨 매출 누락으로 낸 세금이 총 일억 삼천입니다. 뭐 영상에도 올라왔고요. 부가가치세가 일억 정도라면 누적 금액은 적어도 십억 혹은 십일억이 될 거예요. 이게 무지였다고 치부하기에는 좀 너무 큰 금액 아닌가요? 솔직하게 저는 <laughs> 너무 웃겼어요. 작은 오백만 원이라는 걸로 시선 돌리고 큰 것들, 자기 정말 치명타 입을 것들 또 살짝 돌리는 거 진짜 대단합니다. 어쨌든 저희가 여태 김강호 씨의 그 사실적시 고소가 두려워서 말하지 못했었지만 억울했던 부분들 대부분 털어놨습니다. 저희가 사실만을 말씀드렸다는 그런 부분 최대한 노력해서 입증하려고 저희도 노력을 했고, 이제 더 이상은 저희도 이 사건 관련해서 왈가왈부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저희 모두 한 사람의 거짓말로 인해서 이렇게 많은 악플과 공격을 저희도 솔직히 처음 받아봤어요. 저희는 김강호 씨처럼 얼굴을 내놓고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활동을 한 게 아니라 저희 그냥 일반인이에요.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고, 예, 저희도 법적 문제는 그냥 김강호 씨 말씀대로 법정에서 해결할 생각입니다. 그 저희는 저희와 인연이 있었던 회원님들, 앞으로 생길지 모르는 미래의 회원님들과 선생님들을 위해서 저희 이렇게 모인 거예요. 김강호 씨가 세금 탈세나 회원님들께 피해를 줬던 부분들에 대해서 그 부분은 솔직히 쉽게 넘어갈 사안이 아니잖아요. 처벌을 떠나서 정말 정말 그냥 이렇게 쉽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경각심을 가지고 진심으로 반성하셨으면 너무 좋겠어요. 어쨌든 이제 저희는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김강호 씨와는 법적으로만 이야기를 할 겁니다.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의 외침을 들어주신 땅튜브님, 그리고 많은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